주님, 오늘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심겨지게 하시어 삶의 열매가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삶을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나아가오니 이 시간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갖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곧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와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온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야고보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했습니다. 무엇이 참 믿음이고 무엇이 거짓 믿음인지, 어, 또 어, 살아있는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 어, 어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부터는 그 믿음을 삶 가운데 적용하는 몇 가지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혀의 올바른 사용입니다. 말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 어, 야고보가 사역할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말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말로 인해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어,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또 이십육 절에는 누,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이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들 중에 가장 영향력 있는 것 가운데 하나입니다. 잠언 말씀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고 할 정도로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의 영향력을 생각할 때에 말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절로 하게 됩니다. 말씀을 살펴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말을 주제로 하는 말씀인데 먼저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고 합니다. 이 당시 선생은 매우 존경받는 위치였습니다. 선생의 위치에 있으면 그에 합당한 명예와 지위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격도 안 되는 사람들이 너도 나도 선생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런 자들이 선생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말을 절제하지 못하고 함부로 내뱉는 말로 인해 여러 사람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설교하고 가르치기만 했지 자신은 전혀 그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지 않았습니다. 그런 거짓 교사들에게 더 큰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명예욕 때문에 선생이 되려고 하는 자들을 향해 경고합니다. 차라리 선생 되지 말라. 그러하면 더 큰 심판이 있을 것이라 경고의 말씀을 야고보가 전했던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저 같은 목회자를 향한 경고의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전하고 삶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것을 깊이 고민하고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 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말을 많이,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는 여러 면에서 실수를 하거나 죄를 범합니다. 예, 말뿐만은 아니겠죠. 예, 누구나 어린아이처럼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또 넘어지기를 되풀이합니다. 그 중에 많은 부분이 말의 실수입니다. 그렇다면 혀를 다스리기만 한다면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단번에 결심하고 혀를 다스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우리 인생을 되돌아보면 결심한 대로 다 되어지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결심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시행착오와 훈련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가 더 성숙한 대로 나아가는 거죠. 야고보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생각해 본다면 연단을 받은 믿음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그 인내가 목표를 완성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즉 혀를 절제하는 훈련을 계속하면서 인내하는 가운데 점점 성숙해지고 온전한 신앙으로 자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온전한 사람은 죄 없는 사람이 아니라 말과 행동의 절제를 통해 영적으로 성숙해가는 사람입니다. 칠월은 성숙의 달입니다. 말과 행동의 절제 훈련을 통해 성숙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은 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야고보는 혀의 중요성을 강조하기에 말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과 배의 키와 작은 불의 비유를 사용합니다. 첫째 비유는 작은 재갈이 큰 말을 통제한다는 것입니다. 작은 혀가 우리 삶을 좌우할 수 있음을 비유한 말씀입니다. 두 번째 비유는 작은 키가 큰 배를 통제한다는 것입니다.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강한 바람도 아니고 큰 돛도 아닙니다.
작은 키가 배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키가 방향을 잡은 대로 큰 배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혀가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음을 비유한 말씀입니다. 그만큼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비유는 작은 불이 거대한 숲을 태운다는 말씀입니다. 온 산과 모든 나무를 태우는 것은 작은 불꽃 하나면 충분합니다. 산불의 원인도 처음부터 큰 불이 시작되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작은 불씨, 작은 불로 인해서 그 불이 퍼진 거죠. 그래서 큰 불을 일으킨 거죠. 그만큼 혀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말해주는 비유입니다. 재갈, 키, 불씨는 모두 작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것들이 큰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크기를 놓고 보면 혀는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배의 키가 배 전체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처럼 사람의 말은 그의 인격과 성품을 결정짓습니다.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 사람뿐 아니라 동물과 생물, 심지어 생명이 없는 물까지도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어, 실제적으로 과학적으로 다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이 바뀌면 우리 온몸과 행동과 생각, 나아가 삶까지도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언어 습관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내가 쓰는 말들이 과연 자신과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 긍정의 말을 많이 하는가? 부정의 말을 많이 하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의 언어 속에는 가시가 있는 것 같아. 남을 찌르는 말을 자주 하는 것 같아. 상처 주는 말을 자주 하는 것 같아. 나의 말들이 자신과 타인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준다면 언어 습관을 고쳐 나가야 합니다. 특별히 맥추 감사절을 보내면서 매일 감사를 나누는 훈련을 하자고 했는데, 감사만 잘해도 우리 언어가 많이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일 말씀에서 감사는 좋은 에너지를 준다고 했어요. 누구나 작은 실수를 하거나 마음에 안 드는 일들이 벌어질 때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부정적인 말들이 있습니다.
그 말들은 본인에게뿐만 아니라 그것을 듣는 자녀들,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그때 짜증 섞인 말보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먼저 해보십시오. 저도 해보고 있는데 먼저 다른 말이 나오다가도 감사합니다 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 말 한마디로 내 안에 기쁨이 찾아옴을 느꼈습니다. 이 새벽 기도하면서 나의 언어 습관 중 부정적인 말들이 무엇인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말들보다 주님이 기뻐하는 말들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은 혀의 위험성을 말합니다. 혀는 곧 불의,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야고보는 혀를 불의 세계라고 말하는 동시에 모든 것을 태우고 파괴하는 불에 비유합니다. 몸의 작은 지체인 혀가 어떻게 불의 세계일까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혀를 통해 거짓을 말하고 남을 비방하고 상처 주고 분열을 일으키는 등 온갖 죄를 짓습니다. 사람이 저지르는 죄 가운데 혀와 관계되지 않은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시위를 떠난 화살이 돌아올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입을 떠난 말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말이 내가 정말 의도한 것인지, 내가 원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인지 숙고해야 합니다. 혹시 이 말을 듣고 누군가가 절망하거나 상처를 받지 않을지, 또는 공동체에 어려움을 끼치지 않을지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야 합니다. 칠 절, 팔 절은 혀, 혀의 또 다른 특징을 길들일, 길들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칠 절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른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독이 가득한 것이라. 그래서 우리, 우리 혀를 다스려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말과 행동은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에 있는 것이 겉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언어 습관을 훈련할 때마다 우리 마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내 마음 상태가 어떠한가? 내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가? 아니면 과시가 있는가? 화가 있는가?
어떤 마음 상태냐에 따라 고스란히 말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내 마음의 상함, 아픔, 아픔, 감정의 문제를 갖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의 상함을 치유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주님 앞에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십니다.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 안에서 우리 입술의 열매가 아름답길 소망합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은 우리 입으로 얼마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혼을 위로한 일에 사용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입에서 다 나오는 것이죠. 구 절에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입을 가지고 하나님을 얼마든지 찬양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입을 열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으로 복음을 전하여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를 세우고 덕을 끼치는 것도 언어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입을 가지고 우리는 또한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험담을 하거나 타인의 마음속에 심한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어떻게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올 수 있을까요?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샘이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없듯이 그리스도인들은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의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송과 기도를 할 때는 다 은혜 충만한 것 같은데 밖으로 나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안 되는, 안 해도 되는 말들이 툭툭 튀어나온다는 거죠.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들이 우리 삶 속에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 신앙과 인격의 수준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언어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곧 삶의 예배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언어 사용은 건강한 신앙생활에 있어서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어, 말에 있어서 항상 어, 실수가 많습니다.
언어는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함께 변화되어야 할 핵심 영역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잘못된 언어 습관을 고쳐달라고 기도합시다. 오늘 하루 부정적인 말보다 감사의 말, 사랑의 말, 믿음의 말로 좋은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복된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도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내뱉은 말로 인해 누군가의 삶에 안 좋은 영향을 주고 피해를 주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우리 잘못된 언어 습관을 고쳐나가기 원합니다. 날마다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입으로 믿음의 말, 사랑의 말, 감사의 말, 절제된 말들이 표현되어지게 하옵소서. 정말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도움을 구하오니 우리 삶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간절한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어서 모든 어, 인생의 문제 가운데 그것을 통하여서 더욱 신앙적으로 성숙시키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감격을 누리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